7시 20분 전이니까 날씨가 서서히 밝아오네요. 5바퀴째 돌고 있습니다. 오늘은 날씨가 진짜 별로 안 추워요. 어제는 추워가지고 모자를 쓰고 꽁꽁 싸매고 돌아다녔는데 운동을 했는데 오늘은 기 이렇게 나나도 별로 시렵지가 않습니다. 오늘 날씨는 진짜 포근할 것 같습니다. 어제 눈발도 날리고 그랬었는데 오늘 하늘에 구름만 쫙 있지 별로 춥진 않습니다. 아주 운동하기 좋은 날씨요. 바람이 살살살살 불기 시작하네. 일곱 바퀴째 돌고 있습니다.
7km 지났습니다. 남은 거리 1km. 운동 시간 1시간 7분 25초. 현재 속도 시간당 5.9km. 평균 속도 시간당 6.2km. 예상 총 시간 1시간 17분.
1시간 17분이면 8km 끝내겠습니다. 한 바퀴 남았습니다. 나 시원하다. 드디어 8바퀴 다 돌았습니다.
완료했습니다. 8km 지났습니다. 남은 거리 0km. 운동 시간 1시간 16분 22초. 현재 속도 시간당 5.7km. 평균 속도 시간당 6.3km.
드디어 8km 완주했습니다. 오늘 운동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좋다. 날씨가 좀 흐려서 그렇지 진짜 포근해.